우리가 여러 일들을 겪고 또 무거운 짐을 진 것처럼 살았지만 주님께서 선한 목자 되시사 우리를 반드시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새 힘 주실 그 하나님만을 기뻐하면서 예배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에게 세 번째로 자신이 수난받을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신의 사명은 무엇인가? 이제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붙잡혀 능욕당하고 채찍질당하고 잡혀 죽게 될 것이다. 그러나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는 그 사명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세 번이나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지만 제자들은 그것이 무슨 말인지 잘 알지 못했어요. 뭔가 중요한 일이 임박했다라는 것을 느끼고 오히려 엉뚱한 이야기를 예수님께 나와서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 중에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리고 하는 얘기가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의, 하나는 주의 오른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말합니다. 영광 중에라는 것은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고 구약 성경에서 메시아가 영광 중에 임하사 심판주로 오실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자들 생각에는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메시아 왕국이 펼쳐졌을 때 주님, 나와 내 동생을 좌편 우편에 앉게 해주세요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이죠. 무슨 이야기를 하고 난 뒤에 이렇게 했다고요? 예수님께서 자신이 고난받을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뭐만 있는 거예요? 자신들이 얻게 될 영광과 자리에만 관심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마태복음에서는 그들의 어머니였던 살로메가 이러한 요청을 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만 사실은 다닌 것이 아니라 성경에 보면 여제자들이 있었다. 그리고 여제자들이 여러 일들을 도왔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 이 살로메가 함께 다니다가 보니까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고 중요한 일이 생길 것 같으니까 예수님께 부탁을 한 거예요. 우리 아들들을 나중에 오른편 왼편에 앉혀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원래 이 요청 바로 앞에 한 가지 말이 먼저 더 있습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뭐냐면 자신들의 요구가 무엇인지 얘기하기도 전에 선생님, 우리가 무엇을 요구하든지 그대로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겸손한 부탁인가요? 아주 당당한 부탁인가요? 아주 당당한 부탁이죠. 앞으로 제가 뭔가를 부탁할 건데 뭐든지 들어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보통 같았으면 어땠을까요? 제가 부탁드릴 것이 한 가지 있는데요. 가능하면 좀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게 보통인데 무슨 부탁을 하든지 좀 들어주세요. 이렇게 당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성경에 보면 이 요한과 야고보가 예수님의 친척 관계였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요한의 어머니는 예수님의 이모였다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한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이 중요한 사역을 하실 때마다 가장 옆에 동행을 했어요. 베드로와 함께. 그러니까 이 세 사람 마음속에는 우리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뭔가를 더 많이 알고 있고 우리는 뭔가 더 중요한 일들을 많이 했고 그래서 예수님께 중요한 사람이야 라는 마음이 있었고요. 그들의 혈연을 동원해서 그들의 공로를 내세워서 나중에 더 높은 자리를 약속받기를 원했다라는 것이죠. 이들이 요구한 것은 단순히 출세하고 성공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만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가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겠느냐라고 물으셨어요. 보통 잔이라고 하면 받을 몫 또는 만족함을 뜻하지만 성경의 많은 곳에서는 진노와 고난의 잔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세례라는 것도 죄 씻음의 좋은 표현이기도 하지만 원래 그 원 단어의 뜻은 물에 잠긴다는 뜻이에요. 물에 잠긴다. 물에 잠긴다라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침례는 뭐예요? 물에 들어가서 죽었고 다시 태어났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너희는 내가 받을 고난과 죽음을 받을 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제자들은 그것이 무슨 뜻인지 전부 아는 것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어렴풋이 뭔가 고난을 받게 될 것인가 보다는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우레의 아들들, 천둥의 아들들이라는 별명을 가진 이 용감한 형제들 요한과 야고보는 뭐라고 대답을 했나요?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말은 왕을 위하여 어떠한 일도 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왕과 함께 우리가 같이 고난을 받고 나중에 상 받기를 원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실제로 야고보는 초대교회에서 사도들 중에 제일 먼저 순교한 사도였어요. 요한은 가장 마지막까지 그의 사명을 감당하다가 밧모섬에서 순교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성공하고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었어요. 하나님 나라를 위한 그들의 열정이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할 각오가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과연 너희들이 그것을 할 수 있을 것이지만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대화가 오고 갈 때 옆에서 누가 들었는가 하면 나머지 제자들이 들었어요. 제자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 당연하다, 그럴만하다 그랬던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것을 듣고 요한과 야고보에게 뭘 냈다고요? 화를 냈다라고 되어 있어요. 화를 냈다. 왜 화가 났을까요? 왜 화가 났을까요? 똑같은 마음이었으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그들 마음 속에도 똑같은 마음이 있었으니까 화가 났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런 제자들을 불러다가 다시 한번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의 나라와 같지 않다. 하나님 나라에서 큰 사람은 이 세상의 집권자들과 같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들 중에는 누구든지 크고자 하면 섬기는 자가 되고 으뜸이 되고자 하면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된다. 그냥 종 흉내를 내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나 이렇게 누가 더 크냐라는 다툼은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에도 이미 한번 나오는 이야기고 나중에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도 똑같은 일들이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특별히 선택해서 잘 가르쳐 주셨던 열두 제자 안에도 뭐 때문에 자꾸 다퉜다고요? 누가 더 큰지, 누가 더 나중에 높이 앉을 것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다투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열심히 하겠노라, 내가 헌신하겠노라 라고 말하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교회와 성도님들께 인정받고 그래도 직분을 받기를 원해요. 직분을 받는다라는 것은 이전보다 더 큰 책임을 맡는다라는 것이고 이전보다 더 헌신하겠다라는 다짐인데 우리가 뭔가 이렇게 좀 제자들처럼 잘못 생각할 때가 있어요. 직분을 받고 나면 다 이루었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이전에 열심히 있었던 모습은 조금 더 조금씩 사그러들고 이전에 섬기던 모습은 오히려 섬김을 받고 대접받기를 원하는 것처럼 바뀔 때가 있어요. 또 꼭 직분이 아니어도 교회에서는 누가 더 영향력이 있는가라는 문제가 보이지 않게 갈등으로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모두 교회를 생각하고 교회를 열심히 하기를 원해요. 그런데 어떤 작은 일을 해도 생각이나 방법이 각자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니면, 그리고 뭐 그렇게 큰 비용이 차이가 나는 게 아니면 서로 맞춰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가끔 보면 이야기하다가 이 중요하지 않은 문제들로 제자들처럼 서로 화를 내고 목소리를 높이는 경우가 있더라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우리는 교회를 사랑해서 그런다라고 말하지만 사실 우리 마음속에는 누가 더 큰가, 누구의 목소리가 더 큰가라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누구에게 권한이 있는가, 누가 더 경험이 많은가, 누가 더 잘 알고 있는가, 또 누구의 더 말이 힘이 있는가 등등의 이유로 나를 주장하기 때문에 부딪히게 되고 목소리가 커지게 되고 다툼이 생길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내 말을 무시했다고 이렇게 화를 낼 때가 있는 거예요. 죄 중에서 가장 무서운 죄가 있다고 합니다. 그건 뭐, 무슨 죄인지 아십니까? 죄를 안 지어보셔서 모르시는데 죄 중에 가장 무서운 죄는 괘씸죄라고 합니다. 괘씸죄. 괘씸죄에 한번 걸리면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가끔 이렇게 부딪히고 마음이 상하고 나면 잘 풀질 못해요. 왜요? 괘씸죄에 걸린 거예요. 감히 나한테 먼저 얘기를 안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 말을 무시했다고 하면서 감정이 격해지면서 처음에 교회를 잘 해보자고, 해보자고 말했던 그 교회 문제는 없어요. 상대방의 태도와 말을 문제 삼으면서 이제 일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 나라와 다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큰 자는 세상의 집권자들과 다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다른가? 첫 번째로 크고자 하는 자는 낮아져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했어요. 그냥 종 흉내를 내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된대요. 팔 장에서도 비슷한 말씀을 하셨는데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들의 끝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높아진다고 이야기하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영광의 보좌에 올라갈 것을 생각했는데 그것과는 반대였다라는 것이죠. 근데 세상에서는 그렇지 않습니까? 경쟁해서 이기고 또 뭔가 성과를 내서 성공해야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일만 잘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 피알도 잘해야 되고 이미지 메이킹도 잘해서 굉장히 그럴듯하게 또 뭔가 이렇게 그 신뢰감 있게 보여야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곤 하는 것이 세상의 법칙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스리시는가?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 대적하신다라는 표현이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겸손한 자를 높이신다, 겸손한 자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제자들 중에는 항상 자기가 일 등이라고 주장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베드로 사도인데요. 나중에 그의 베드로 전후서를 보면 전혀 다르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에 보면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무엇하라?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누가 높여주신다고요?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왕이신 나라니까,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니까 누가 높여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높이신, 높여주신 사람이 높은 거예요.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을 높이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 것도 똑같습니다. 우리에게만 요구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똑같아요. 예수님이 높임을 받은 것은 하늘의 영광 보좌를 버리고 죄인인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을 어려운 말로 예수님의 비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성육신하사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것만으로도 사실 말할 수 없는 큰 은혜인 거예요. 그런데 이 땅 가운데 죄인의 몸을 입고 섬기는 종의 모습으로 사시다가 죽기까지 복종하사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심으로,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빌립보서 이 장 구 절, 이 장 팔 절과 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모든 무릎을 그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어떻게 해요? 낮아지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시며 섬기심으로 하나님께서 높여주셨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그 나라에 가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심을 믿기 때문에 우리를 낮출 때 하나님께서 높여주실 줄 믿습니다. 영어에서 겸손이라는 단어는 humility라는 단어이고요. 굴욕이라는 단어는 humiliation이라는 단어예요. 비슷하게 생겼죠? 원래 라틴어 같은 단어에서 왔는데 humilitas라는 말에서 같이 왔대요. 겸손이라는 말하고 굴욕이라는 말이 한 단어에서 왔는데 가만 보면 자신이 있어야 할 곳에 스스로 나가면 겸손이고 자신이 원래 있어야 할 자리에 수치스럽게 억지로 나가면 뭐예요? 굴욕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있어야 될 자리에 스스로 나가면 겸손, 억지로 나가면 굴욕이라는 것이죠. 그럴듯한 설명이죠. 겸손이란 억지로 그냥 자기를 뭐 낮춰서 그렇게 겸손한 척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기가 원래 있어야 될 자리를 잘 찾아서 가면 그게 겸손이래요. 우리가 원래 있어야 될 자리는 무엇인가요?
우리의 본 모습은 뭐예요? 우리는 죄인이에요. 용서받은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며 나가는 것이 우리의 원 자리인 줄 믿습니다. 제자들처럼 스스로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되고요. 자기의 공로로, 공로와 자랑으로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인정하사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이 교회들에게 편지를 하면서 많은 간증과 설교를 하는데 그 가운데 보면 자신의 공로를 내세우거나 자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는 죄인들 중에 무엇이라고요? 괴수라고 얘기해요. 죄인들 중에 괴수다. 그리고 나는 모든 사람들보다 나중된 사람이다. 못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자기가 그동안 배웠던 학식과 배경과 출신들은 다 배설물처럼 여긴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가 여기 있을 수 없다. 내가 복음을 전한 것도 부득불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나의 공로는 없다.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교양 있는 사람인가? 예수님의 은혜를 말하는 사람이 교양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장 고상한 것이 뭐예요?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니까. 누가 겸손한 사람인가? 예수님의 공로를 말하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내 공로, 내 자랑이 아니라 예수님의 공로를 말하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교회에서 모이고 구역 예배에서 나눠야 될 것도 바로 이것입니다. 그동안에 내가 얼마나 멋지게 신앙생활을 해왔는지, 내가 얼마나 큰 일을 해왔는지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만큼 큰 죄인인지, 그래서 얼마나 큰 은혜와 사랑을 받았는지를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맨날 그것만 이야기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말하지만 제가 사역하면서 보니까 그 이야기는 수십 번, 수백 번 들여도, 들어도 지루하지가 않더라고요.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이야기하는 것을 항상 들어도 지루하지가 않아요. 오히려 자기의 자랑, 자기의 공로를 얘기하는 거 보면 한 두 번 들으면 참 듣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나의 부족함과 예수님의 큰 사랑과 은혜를 말씀하시는 거 보면 들을 때마다 눈물이 나고 들을 때마다 새롭고 들을 때마다 은혜가 됩니다. 꼭 예전 일뿐만 아니라 우리가 구역 예배에 모여서도 내가 꼭 성공하고 잘했던 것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했는데 잘 안 됐던 것, 실패한 것, 실수한 것, 내가 죄를 범한 것도 내어놓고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라고 구하며 나갈 때 그것이 육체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의지하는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나의 여러 약한 것들을 자랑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합니다 라고 말씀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날에 그냥 내 자랑만을 할 것이 아니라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역사하며 살아있는 간증이 생기게 되는 것, 그것은 예수님의 은혜를 오늘도 구하고 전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나의 자랑과 과거의 공로를 이야기하면서 영광을 구할 것이 아니라 나의 약함을 자랑하고 십자가의 공로를 증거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높임을 받으시는 우리 귀한 로뎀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라고 말씀하셨어요. 섬기는 사람이라는 말 자체가 그냥 종이라는 말이에요. 종. 모두의 종이 되어야 된다. 종이 된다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봉사하고 선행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종의 모습으로 시중 드는 거예요. 시중. 남의 시중 드는 것이 종이죠. 종에게는 어떤 권리나 주장이 없어요. 주인이 주인의 필요와 요청에 따라서 그냥 복종하는 것이 종의 일이지, 종이 계획하고 뭔가를 주장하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섬긴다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 사람의 필요와 요청에 따라서 섬기는 것이지 내가 보기에 좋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섬긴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선물하는 것도 비슷한 것 같아요. 선물하는 것도 내 좋은 게 아니라 상대가 좋아할 것을 해야죠. 제가 어릴 때 자전거를 아직 조금 할 때 이렇게 배웠어요. 동네 형들한테. 집에 가서 저 자전거를 탈 수 있으니 자전거를 사주세요. 초등학교 들어가기 바로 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금방 안 사주시다가 어느 날 큰 자전거가 왔습니다. 땡천리 자전거라고. 그때 이제 그게 처음 나왔는데 제가 원했던 사이즈와 색깔의 자전거는 아니었어요. 오래 타라고 저희 아버님께서 아주 큰 자전거를 선물해 주시는 바람에 그 자전거에 제 몸을 맞춰가고 마음을 맞춰가는데도 시간이 좀 걸렸어요. 이게 아닌데. 나중에 이제 뭐 그 마음을 알게 됐는데 희한한 거는 저도 우리 아이들한테 그렇게 하더라고요. 물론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그러지만 아이들이 원한 그 선물이 아니라 마트에서 세일하고 세일할 때 미리 사뒀다가 이제 선물을 하게 돼요. 레고는 레고인데 아이들이 원했던 그 레고는 그게 아닌 거야. 아이들이 어릴 때는 그게 먹혔어요. 근데 크고 나니까 아이들의 표정에서 다 읽히더라고요. 좋아하는 척 해주는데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단순히 선물뿐만 아니라 누군가를 섬길 때도 마찬가지죠.
내가 좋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상대가 좋아하는 것을, 상대가 요구하는 것을 섬기는 것이 맞습니다. 내가 보기에 아무리 효과적이고 아무리 좋은 방법으로 봉사하고 섬기려고 해도 사실은 섬김을 받는 사람에게 안 맞이, 안 맞기가 더 쉽지요. 안 맞을 수가 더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가 더 잘 안다, 내가 더 잘 할 수 있다라는 마음으로, 이 높은 마음으로 섬기다 보면 문제가 생겨요. 좋은 일을 한다고 하는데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무엇인가? 내가 잘 알고 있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때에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내가 원하는 만큼만 하려고 하니까 오히려 수고는 수고대로 하고 사실 마음이 좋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라는 것도 하나님의 가족, 자녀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집이라고 이야기한다 그러면 우리 집안일하고 비슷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집안일이 자질구레하고 끝이 없는 일들이 있고 해도 표가 안 나고 그런데 안 하면 금방 문제가 생기는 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교회도 비슷해요. 봉사 이름으로 적힌 어떤 봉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 수많은 보이지 않는 일들이 있고 해도 표가 안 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 가끔 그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그거는 전문가를 불러다가 한 번에 일을 끝내면 좋습니다. 집안에서 형광등 나가면 전문가를 불러다가 일을 하시나요? 청소할 일이 있으면 청소 전문가를 불러다 일을 하시나요? 그렇지 않죠. 그러한 일들이 많고요. 또, 또, 또 더군다나 이게 이해가 안 되는 일은 그렇게 작은 헌신도 누군가에게 미루면서 그렇게 전문가를 불러오면은 뭐가 필요해요? 더 많은 물질이 필요한데 더 많은 헌금은 누가 하겠냐는 것이죠. 주님의 일을 더 열심히 하겠다고 하지만 교회에서 크고 작은 갈등이 생길 때가 있어요. 그 이유는 왜 그런가? 종의 모습으로 섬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사십이 절에 보면 어떻게 해요? 집권자처럼 무엇하려고 하니까? 주관하려고 하니까. 주관하려고 하니까. 섬기려고 하지 않고 주관하려고 하고 통제하려고 하고 명령하려고 하니까 일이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뭐 일에 대해서 방법도 잘 알고 뭐 여러 가지 경험이 많으시면 뭐합니까? 누가 헌신할 건지에 대해서는 이야기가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마음만 있다 보면 항상 회의가 길어져요. 회의가 길어져요. 방법은 어떻게 할 것인지, 절차는 어떻게 할 것인지 효과를 따지면서 계속 말만 길어집니다. 왜요? 할 사람이 없으니까. 만약 교회에 누군가 냄새나는 오물을 버리고 갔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누군가 처음 발견하는 사람이 치우면 되죠. 그런데 냄새나는 오물을 보고 이것이 누구의 관할 구역인지, 누구의 소관인지, 누구의 책임인지, 누가 할 일인지, 어떻게 하는 것이 이걸 깔끔하게 치울 수 있는 방법인지를 회의하면 되겠습니까? 냄새가 나더라도 내 손에 우물이 묻을지라도 먼저 치우는 것이 성숙한 가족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헨리 나우엔이라는 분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도 세 번째, 나에게 절하라, 이 천하 만국의 권세를 너에게 주겠다 라고 말한 것처럼 우리에게 힘을 가지라고 유혹한다는 거예요. 힘을. 힘이 최고라고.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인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섬기는 것보다 힘을 가지는 것이 훨씬 더 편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힘을 가지고 누군가를 조종하고 누군가를 주관하는 것이 훨씬 쉽기 때문에 힘을 가지라고, 물질을 가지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를 유혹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나요? 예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냥 말씀으로 하시면 되지 뭐하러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그렇게 흙먼지 날리는 곳에서 자신의 피와 살을 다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사랑하고 섬기는 것은 그렇게 몸으로 하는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로 대접받기보다는 능욕받고 매를 맞으면서도 죽기까지 순종하사 십자가를 지신 것이 예수님의 길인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어느 곳에 가서 사랑이 없다고 말하기보다는 먼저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섬김이 없다고 말하기보단 내가 먼저 섬길 수 있는 우리 로뎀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말을 하고 전화하고 다른 사람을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종처럼 낮은 마음으로 나를 바꾸어 감으로써 섬김으로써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귀한 로뎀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맺겠는데요. 교만한 사람을 아주 잘 알아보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누가 교만한지 잘 알아보는 사람은 누군가 하면 교만한 사람이래요. 교만한 사람 눈에 교만한 사람이 아주 잘 보인대요. 왜냐하면 내가 더 높아져야 되는데. 교만한 사람을 많이 기억하고 계신 분들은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목소리가 커지고 화를 내는 것은 왜 그럴까요? 종이 되려고 하지 않고 주인이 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섬기려고 하지 않고 내가 주관하고 싶기 때문에 목소리가 커지고 화까지 내게 되는 거예요. 벼는 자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합니다. 사람은 성숙할수록 더 겸손해지는 거예요. 속이 비어있고 내세울 것이 없을 때 자기를 자랑하게 되고 목소리가 커지게 되는 것이죠. 이 가족이라고 봤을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아주 어린 갓난 아기는 그냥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필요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울면 돼요. 배고파도 울고 기저귀를 갈아달라 그래도 울고, 그럼 누가요? 어른들이 그 일을 감당해 주는 거예요. 사춘기 자녀가 되면 뭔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기 주장도 있고 뭐 정의로운 것처럼 얘기하지만 실상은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말만 있어요, 말만.
누가 그 뒷감당을 하는가? 성숙한 어른들이 그 뒷감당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그 육체적인 나이가 우리의 성숙함을 표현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더 말 없이 어려운 일들을 감당하며 섬기느냐, 그 사람이 큰 사람인 줄 믿습니다. 빅토리아 시대의 영국의 설교자였던 찰스 시미언은 이것을 아래로 성장하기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아래로 성장하기. 내려갈수록 우리는 성장하는 거래요. 어떻게 내려가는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끊임없이 낮추고 십자가로 나아갈 때 우리는 성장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낮출 때 우리는 성장한대요. 그래서 날마다 어떻게 고백해야 되는가? 나는 죄가 많으나 하나님의 자비가 크도다라고 날마다 고백하고, 나는 많이 용서받았음에 교회도 주님도 많이 사랑하리라 라고 고백하며 섬기며 나갈 때 자라간다라는 것이죠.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하고 낮아질 때, 나는 더 많이 사랑해야 됩니다 라고 섬기며 나갈 때 더 많이 자라게 된다라는 것이죠. 바라기는 자기를 낮추어 종의 모습으로 섬김으로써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가시며 하나님께 크다 인정함을 받는 우리 로뎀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함께 나눈 말.